자칫 잘못 읽으면은 그냥 여러 개의 주제에 예수님의 말씀들을 모아놓은 것처럼 들리지만은 이 마태복음 전체의 문맥을 따라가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건지 보다 더 명확해집니다. 마태복음 읽을 때 기억하실 것은 이 마태복음의 중심 뼈대가 다섯 개 설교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 설교는 우리 지난 주일날 나눴던 산상수훈입니다. 그 첫 번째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정체성을 부여해 주시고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지켜야 할 더 온전한 율법을 제시해 주셨죠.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팔 장, 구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실제 능력으로 뒷받침해 주시는 이야기들이 실려 있습니다. 늘 이렇게 설교 다음에는 그 다음에 일어나는 사건들, 설교, 사건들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말이 아닌 능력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실제로 보여주시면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귀신 쫓아내시고 또 죄를 사하시고 심지어 죽었던 아이까지 살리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참다운 치유와 회복의 권능이 있다라는 것을 직접 증명해 보여주시죠. 그리고 십 장의 두 번째 설교가 나옵니다. 이 두 번째 설교는 제자들을 파송하는 설교입니다. 그래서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그들이 복음 전할 때 어떻게 담대하는지, 어떻게 지혜로워하는지를 말씀해 주시죠. 학자들은 첫 번째 설교가 창세기 같은 것이면 두 번째 설교는 출애굽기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서 덧붙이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세상에서 반대가 있을 것임을 미리 알려주시고 열두 제자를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굳건하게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장으로 오는 건데요. 그 말씀처럼 이 십일 장에서는 많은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마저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라고 물으면서 예수님을 의심하고 회의하죠. 그리고 십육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로도 가슴을 치지 않는다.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어도 또 병 고치며 죽은 자를 살려주어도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해도 뭘 어떻게 해도 이 세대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 이 세대들은 무감각하다. 그렇게 책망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한 고을들이 회개하지 않았다.
그 고을들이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들인데요. 모두 북쪽 갈릴리 지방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해서 인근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에 모여있는 다 그냥 그 지역들입니다. 이곳이 예수님의 초기 공생애 사역의 주 무대였죠. 이곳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첫 무대가 된 것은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방, 이사야 선지자는 이곳 이방의 갈릴리 땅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라고 예언하죠. 사망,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다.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 그대로 이 지역의 복음의 빛을 가장 먼저 비춰주십니다. 이 지역이 흑암의 땅인 이유는 옛날 북, 북이스라엘 멸망 당시에 가장 먼저 앗수르 제국에게 침략당하고 짓밟혔던 곳입니다. 가장 먼저 이방화 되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이방의 갈릴리라고 부를 정도로 이 지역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버려진 땅, 멸시받는 땅, 부정한 땅 취급당했죠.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그곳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늘 낮은 자들, 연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찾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서 이 가버나움 지역에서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은 이적을 베푸셨고 많은 말씀을 가르치셨던 것이죠. 그런 지역이 오히려 더 회개하지 않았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 가버나움 인근 도시들은 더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더 무거운 책망을 받습니다. 더 무거운 심판이 뒤따를 것입니다. 우리 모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더 많은 은혜의 체험들을 합니다. 더 많은 영적인 은사들을 받고 더 많은 말씀의 계시들을 받습니다. 다른 이들보다, 안 믿는 이들, 믿음이 적은 이들보다 그들이 더 나아서가 아닙니다. 더 우월하고 본질적으로 우월하고 더 마음밭이 좋고 뭐 이런 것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이들 안에도 완악한 고집과 약점들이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스스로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낮은 자들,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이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들었다면 우리에게는 그만큼 더 많은 책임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서 이 복음의 비밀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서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복음의 비밀을 알았고 또 그 영광을 보았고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원해, 원하셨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계시해 주셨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들 스스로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의 택하심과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자비와 사랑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우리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고 우리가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같이 죄 많고 허물 많은 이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할 뿐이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체험케 해주신 것들을 부지런히 전하고 나누어야 할 더 많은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런 책임감이 우리들의 영혼을 짓누르는 종교적인 또 인간적인 노력으로 이어져서는 안 되겠습니다. 복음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이 장래의 은혜라는 책에서 아주 길고 자세하게 설명하셨는데, 우리가 주 예수께 은혜를 받았으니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더 헌신해서 일해야 한다라는 것은 존 파이퍼 목사님에 따르면 일종의 채무의식이고 그것은 복음에 있어서 오히려 위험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말하기를 필리핀 사람들의 문화에 우탕나부루라는 것이 있는데 직역하면은 마음의 빚, 감사의 빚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필리핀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은혜를 입어서 감사해야 할 일이 있으면은 우탕나루부, 마음의 빚을 가지고서 그 의식을 가지고 평생 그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친, 가르칩니다. 일생 동안 우탕나부루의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왜냐하면은 감사의 빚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내가 무엇을 어느 정도나 해야 그것이 완전히 갚아지는지 아무도 제대로 측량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일평생 마음의 빚진 자로서, 누군가의 은혜를 받았다면 일평생 마음의 빚진 자로서 스스로에게 그런 의무를 지고 살아가야 된다. 굉장히 뭐 아름다운 풍습이지만 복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을 복음에 그렇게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은혜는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것을 빚진 것이라는 개념으로 바꿔버리면 그건 결국 비즈니스가 되는 거죠. 거래 관계밖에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설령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려는 노력을 한다고 해도 우리가 무엇을 드리면 그 은혜를 갚을 수 있습니까? 우리의 생명을 다 드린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꿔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입니까? 나를 평생 키워주시고 돌봐주신, 사랑해주신 부모님께 한 돈 만 불 드리면 그 은혜가 갚아집니까? 백만 불, 천만 불 드리면 그 은혜를 다 갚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런 얘기죠. 많이 은혜 받은 자에게 많은 책임이 요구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책임을 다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편히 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종교의 무거운 짐을 진 자들에게, 마음의 빚을 크게 진 자, 자들에게. 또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시죠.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해서 그 은혜를 갚고자 발버둥을 친다고 해서 나를 떠나서 너희들이 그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어지는 말씀에서 무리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열심히 노력해라, 열심히 전도해라, 열심히 기도해라가 아니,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고 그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우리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것, 그분 안에 머물며 안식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온유하고 겸손한 멍에를 함께 메고 매 순간순간 모든 발걸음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것, 그겁니다. 우리가 다 예측하지 못하는 미래에 대해서 미리 고민하며 또 우리가 다 할 수 없는 능력 밖의 일에 대해서 괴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길을 동행하시며 우리를 주님의 원하시는 목적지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그 안에 안식하면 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길이고 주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들의 올바른 응답입니다. 우리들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의 성령께서 그렇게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